바로 이 녀석들입니다. 이렇게 세 마리가 위베어베어스에 나오는 캐릭터 세 마리 중에 찰리 아이스팬 있는 도구로 이렇게 말아주도록 할 거예요. 왠지 언 것 같으니까 한번. 안녕하세요, 팬케이티비의 팬케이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팬케이크 아트를 만들고 철판 아이스크림과 같이 먹어볼 텐데요. 어, 어저께 보노보노를 만들었었잖아요. 어, 오늘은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많이 신청해주신 캐릭터 바로 이 녀석들입니다. 이렇게 세 마리가 동시에 있는 거를 그려볼 텐데 어, 여러분들이 신청을 너무 많이 해주셔서 제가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캐릭터가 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하단 댓글에 캐릭터명을 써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처음 오신 분들은 이렇게나 많은 팬케이크 아트 영상들이 있으니까 제 유튜브 구독해주시고 그 다음에 영상을 찾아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완성되었습니다. 너무 커서 제가 지금 뒤집개를 밑에 놓아놓은 상태거든요. 그러면 기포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보고, 보기 싫으신 분들은 일, 이, 삼 하고 일을 세면 다시 보세요. 자, 일, 이, 삼. 자, 일. 자, 보시면 되고, 그럼 바로 뒤집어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야! 오, <laughs> 진짜 예쁘겠다. 보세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던 캐릭터입니다. 뭐더라? 이름이 위베어 베어스인가? 제가 이건 만화를 한 번도 못 봐서 처음 얘들을 봤거든요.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앞에 있는 화면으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많이 신청해 주셔서 제가 이 캐릭터가 무슨 캐릭터인지 몰랐는데, 어, 곰 세 마리? 그런 거 맞나요? 곰 세 마리가 <laughs> 집에 있어. 아무튼 굉장히 특이한 포즈로 이렇게 서로 등을 받쳐주면서 올라가 있길래 제일 밑에 있는 애가 막내인가요? 세-, 삼형제 중에? <laughs> 아무튼 위베어베어스라는 캐릭터를 만들어봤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이시는 캐릭터랑 비교했을 때 굉장히 비슷하나요? 나름 잘 그렸다고 생각해요. 굉장히 이쁜 곰이네요. <laughs> 자, 그러면 철판 아이스크림도 만들어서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위 베어 베어스에 나오는 캐릭터 세 마리 중에 한 마리를 넣어서 할라 했는데 너무 불쌍한 것 같아서 <laughs> 그냥 이거는 그래서 놔두고요. 일단 오레오를 부셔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는 누텔라를 넣겠습니다. 우유 일 대 휘핑크림 사 비율로 섞은 혼합물을 넣을게요. 자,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 된 것 같으니까 펴볼게요. 자, 오늘은 특별하게 롤리폴리를 얹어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개, 이렇게 찰리 아이스펜의 도구로 이렇게 말아주도록 할 거예요. 자, 왠지 엉 것 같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과연 이거 성공할지 안 성공할지. 자, 가보겠습니다. 자, 우와. 오, 역시 대박. 오, 대박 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어요. 손잡이. <laughs> 과자 손잡이. 어, 여기 된다. 아, 여기 됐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위베어베어스랑 그 다음에 이거를 큰 거 한 개를 이렇게 <laughs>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작은 거 한 개도 이렇게 올려주고. 자, 그러면 앞에 있는 화면으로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같이 만들었는데요. 자, 이렇게 캐릭터랑 철판 아이스크림, 오, 이거 녹아가지고 흐르는데 보시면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안에 과자를 넣었어요. 이거를 중간 자르면, 아, 잘랐다. 과자랑 같이. 자, 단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에 과자가 들은 철판 아이스크림입니다. 짠! 가게에서 파는 것보다 더 멋있죠? <laughs> 제가 생각해낸 아이디어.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한 입만. 너무 많이 먹으면 배가 아프기 때문에 한 입만 먹겠습니다. 음. 음. 과자 씹히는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지만 저는 지금 과자를 씹고 있는데 이게 롤리폴리라는 과자가 안에 또 초콜릿이 들어있고 겉에 과자가 쌓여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에 초콜릿, 겉에 과자, 그리고 위에 또 발랐던 누텔라, 그 다음에 누텔라 오레오 철판 아이스크림까지 해서 완벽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팬케이크 아트도 만들고 제가 개발한, 어, 옛날에 핫도그로 했는데 빼빼로 철판 아이스크림이 더 어울린다고 하셔서 빼빼로 철판 아이스크림도 만들어 보고, 음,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캐릭터가 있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하단 댓글에 캐릭터명을 넣어서 댓글을 이렇게 마구마구 써주시면 제가 가장 인기가 많은 캐릭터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 어, 내가 신청한 캐릭터가 한 번 안 됐다고 해가지고, 어, 속상해하지 마시고 계속 하다 보면 인기 있는 캐릭터들이 만들어지면 이제 더 이상 안 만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캐릭터가 무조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끝!